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 일 예배일 아침입니다. 함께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시고 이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주의 선하심 가운데 우리가 오늘까지 살아왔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향하여 보여주시는 은혜들 언제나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늘에 닿은 백성들이고 주의 선한 뜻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삶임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다시 주 앞에 구합니다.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얼마나 연약한지, 그리고 매일 우리가 얼마나 많이 실패하는지 주께서 잘 아십니다. 주의 선하심을 맛보며 그 가운데 용기 얻고 살아가길 원하오니 이 아침 다시 한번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를 깨우시고 그렇게 또 하루 살아갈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이번 한 주 동안 나눴던 말씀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기를 원하셨던 그 모든 진리들이 우리 가운데 남겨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천육백육십칠 년 영국의 존 밀턴은 성경을 모티브로 한 장편의 서사시인 실낙원을 발표했습니다. 이 작품은 단테의 신곡과 함께 기독교적 세계관 아래 쓰여진 가장 훌륭한 문학적 성취로 사람들에게 인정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밀턴의 실낙원이 또 흥미로운 점은 그의 작품이 다른 창작물에도 영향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요제프 하이든이 작곡한 오라토리오 천지창조의 대부분의 가사는 성경 본문을 직접 인용하였지만은 이 오라토리오의 가사를 쓴 폰 슈비텐 남작은 밀턴의 실낙원에서 많은 부분 영감을 받아 이 가사를 쓰게 되었더라고 훗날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에게 비교적 친숙한 이 두 가지의 작품 외에도 세상의 많은 창작물들이 성경 창세기 삼 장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처음 조상이 경험했던 이 사건은 인류에게 매우 중요한 사건이 되었으며 오늘날에도 우리의 삶에 그 일이 여전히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러한 생각을 그리스도인들은 한 번쯤 해보았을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처음 조상이 실패하지 않았더라면. 지나온 역사에 대하여 만약이란 전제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창세기 삼 장의 말씀을 떠올릴 때마다 이러한 생각을 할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첫 조상들이 선택한 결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한 주 동안에 어떠한 과정을 통하여 첫 인류가 실패하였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 그들에게 허락된 운명이 어떤 것이었는지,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말씀 가운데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지난 한 주 동안의 교과를 요약하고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선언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러한 경고가 주어진 이유는 만약에 이러한 경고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하고 불순종하였을 경우에 그들이 반드시 죽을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이 경고를 무시하고 불순종하게 되어서 죄인이 된다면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생명나무에 접근할 수 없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그들이 거처하던 그 에덴에서 쫓겨나게 될 것이었습니다. 이 내용이 실제로 벌어졌고 그 과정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 창세기 삼 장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처음 지어진 인류가 하나님과의 완전한 관계 속에 거하다가 유혹에 넘어가고 실패하여서 그 약속대로 그들이 많은 것들을 상실하게 되는 과정을 삼 장에서 살펴봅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은 뱀이라는 단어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뱀은 아름다운 짐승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뱀을 성경에서는 거짓의 아비가 그것으로 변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등장하는 이 동물은 인류를 악으로 빠뜨리는 데에 있어서 중요한 매개체의 역할을 담당합니다. 성경은 이 뱀의 정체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 뱀은 곧 마귀였습니다. 이 기만적인 존재, 매우 교활한 방법으로 사람에게 다가와서 그 자신의 실체를 선명하게 드러내기보다는 자신도 하나님을 섬기는 자처럼 매우 교묘한 언어로 우리의 첫 조상에게 다가왔던 것입니다.
뱀의 유혹은 사람에게 치명적인 것이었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뱀은 기만적인 언어로 인류를 설득합니다. 그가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매우 논리적이고 더 많은 진리를 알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했지만 실상 그것은 거짓이었습니다. 뱀은 정면으로 하나님의 경고에 반박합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것을 먹었을 때에 너희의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셔서 너희로 하여금 이것을 금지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란 분의 진심을 의심하게 하는, 그리고 이 약속을 왜곡하는 거짓이 이 달콤한 말 가운데 치명적으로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에 인류는 실패하게 됩니다. 여자가 먼저 그 열매를 먹고 그 남편과 함께 나눠 먹음으로써 그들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죄에 빠지게 됩니다. 그들이 처음 겪은 것은 부끄러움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의의 옷이 사라졌습니다. 그리하여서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 만든 옷으로 그들을 가리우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곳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그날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신 것은 다른 여느 때와 크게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죄가 없을 때에 하나님과 동산에서 교통하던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들은 숨기를 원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두려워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벌거벗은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타락을 아셨습니다. 그들의 실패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부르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고 그들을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기회를 허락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의 운명을 돌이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자신의 잘못에 대한 진실한 회개는 없이 뱀을 탓하고 자신에게 주신 여인을 탓함으로 그 모든 것의 근원에 어쩌면 하나님 때문에 이 일이 되었다라고 변명하는 그러한 말들을 내뱉게 되었습니다. 상황은 절망적이었습니다. 그 약속대로, 그 선언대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심판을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뱀에게 저주를 선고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뱀에 대한 저주의 선언 가운데 긴 역사를 통하여 뱀과 여자의 후손 간의 싸움이 있을 것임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뱀, 사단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지 하나님께서는 선언하셨습니다. 사단은 결국 패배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선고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에 여자의 후손이 어떻게 그 권세를 깨뜨릴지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그분께서는 소망을 말씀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인류의 멸망을 지켜보실 수 없으셨는데 그분께서는 이미 다른 계획을 준비하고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셨던 그 계획이 어떠한 것인지를 말씀하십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여인의 해산하는 고통, 그리고 먹고 살기 위하여 땀 흘려 수고해야 하는 고통들, 저주받은 땅에서의 삶의 모든 순간이 끝나고 흙으로 돌아가는 그 일들, 이 모든 것들은 분명 죄로 말미암아 그들의 운명이 겪게 되어야 할 저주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 그들에게 소망을 준비하셨습니다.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을 만한 일이었지만, 가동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계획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셨던 이 친절한 사랑 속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류를 사랑하신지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연관성을 생각해보라. 이 둘의 밀접한 관계는 두 나무가 동산 가운데 함께 자리 잡고 있었다는 사실을 통해 이미 나타나 있다. 그러나 이 둘은 지리적 관계 이상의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 인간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기 때문에 그들은 생명나무에 접근할 수 없었으며 영원히 살 수 없었다.
이 연관성은 매우 심오한 원칙을 가르쳐준다. 솔로몬이 그의 아들에게 가르쳤던 것처럼 도덕적 그리고 영적 선택들은 우리의 생물학적 생명에 영향을 미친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이와 같은 연관성은 길 가운데 오직 생명나무만 있는 미래의 하늘 예루살렘에서 다시 등장한다. 하나님께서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 그분은 그가 남성보다 열등하거나 우월하도록 계획하지 않으시고 모든 면에서 그와 동등하게 되도록 계획하셨다. 그러나 하와의 범죄 이후 그녀가 첫 번째 범죄자이므로 주께서는 아담이 그녀를 다스려야 한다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녀는 남편에게 복종해야 했으며 그것은 저주의 일부였다. 많은 경우에 그 저주는 여성의 운명을 매우 괴로운 것이 되게 했고 그녀의 생애를 짐이 되게 하였다. 하나님께서 남성에게 부여하신 우월성은 남성이 여러 면에서 독재적인 힘을 행사함으로 그것을 남용하게 하였다. 무한하신 지혜자께서는 인류에게 또 다른 시련의 기회를 줌으로써 그들에게 두 번째의 은혜의 기간을 허락하는 구속의 경륜을 고안하셨다. 창세기 삼 장은 실패의 이야기입니다. 이번 교과의 주제처럼 타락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낙원을 잃어버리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큰 특권과 아름다운 관계 가운데에서 그것이 깨어짐으로 그들이 결국 흙으로 돌아가는 죽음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이것은 소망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여인이 생명을 잉태하고 해산하는 고통을 겪는 가운데 그들은 소망을 품을 수 있었으니 그것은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약속하신 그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공의와 구원을 그분의 정하신 시간 가운데 완벽하게 이루셨음을 우리는 말씀에서 바라봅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는 우리를 향하여 소망을 두고 계심을 오늘 다시 한번 발견합니다. 여전히 우리 앞에 그 소망이 놓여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소망 가운데 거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심을 오늘 다시 한번 감사하고 그 붙잡은 소망으로 우리의 삶에 살아갈 양식을 삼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가장 곤란한 가운데에서 소망을 보여주신 주의 은혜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진심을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께서 선히 여기시는 길로 우리의 삶이 걸어가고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